K5 이벤트 타이거즈 행운의 사다리 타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선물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. 참가하실 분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성의 표정으로 카메라 찾아갑니다. 아우, 자리, 시켜줄게, 시켜줄게, 시켜줄게. 알았어, 알았어. 요 정도 포즈 정도는 해줘야 저희가 시켜드립니다. 1번부터 6번 중에서 손가락으로 몇 번? 몇 번? 2번 출발합니다. 자, 우리 가린이에게 줄 선물을 히딩 신청 쿠폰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참가자 함성의 표정으로 찾아갑니다. 어디로 갈까요? 아, 오늘 가린이들이 컨디션들이 좋아. 자, 번호 많이 남았어요. 몇 번? 손가락으로 몇 번? 아, 김도영 선수의 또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. 5번 출발합니다. 오늘 가린이들 컨디션 좋아요. 선물을 요즘에 요거 맛있더라고. 스테이션 크림새우 쿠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번에는 자이언츠 팬이네요. 네, 좋아요. 몇 번? 헤리티지 시리즈를 맞이해서 4번 자이언츠 팬도 함께합니다. 행운의 선물을 <laughs> 선물 남았어? 여기 갑시다. 몇 번? 바로 몇 번? 몇 번? 몇 번? 하얀색 티셔츠. 왜 또 다 앉으세요? 자, 여기. 그래요, 어디로 가는 거야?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타이거즈 팬들에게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